그 돈을 빼고 계산하면 어휴 급등이 됐네, 어, 여기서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고 만단 말이에요. 돈을 끼우면 야, 씨, 여기서 이게 벌써 이십, 이십오 퍼센트 상승된 위치네? 그렇지, 그거 맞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오 퍼센트, 이거 폭이 이십오 퍼센트라고. 어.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거야. 그지? 그래서 내가 이거 강의 있잖아. 이, 이 번 강의하고 삼 번 강의 돈 빼고 매매법을 가지면 안 되는 매매법이 없어요. 근데 돈을 계산해 보면 야, 이거는 여기서 매수하는 것보다 여기서 매수할 방법을 찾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그죠? 요런 게 다른 거야. 요런 게. 그래서 내가 이 지금 강의 이게 삼 편, 사 편, 오 편, 오 편째인데 추세선 매매, 추세선 매매를 어, 말씀드릴게요. 우선 요거를 지우고 제가 헷갈릴까봐. 예. 손절을 손절은 뺄게요. 예. 이거 빼고 이번 시간은 추세선 매매 함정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추세선 매매는 보면 강의가 많아요. 사실은 이 추세라는 거는 어, 안 볼 수가 없는 거야. 진짜 이건 껴야 되는 거야. 어, 특히 시황 같은 거. 그런데 여기는 함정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주식을 만약에 내가 어, 새로 사는 사람과 나는 주식을 사 있는 사람이야. 아, 그래서 나는 주식을 가져가는 거를 추세선으로 삼아서 하겠다는 틀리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나는 추세선이라는 것을 어, 가져가는 조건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서 나는 안 깨면 가져갈 거야 라는 전제로 한 거는 그러니까 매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예, 매수가. 매수가 되어 있는 상태, 매수가 오케이 된 상태는 적합할 수 있어요. 다만 이 폭과 이 폭에 이 여기서 매도 친다면 여기 매도점과 이 매도점, 즉 이쪽의 매도, 매도 위치와 여기의 매도 차이 수익차는 엄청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중수 정도 되면 이 여기서 때릴 생각을 해야지 추세선을 깨면 파는 식으로의 매매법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도법은 이 추세선에서는 벗어나고 그냥 가져간다 만다 정도만 하고, 그렇지 않으면 매 이 매도법은 따로 구해야 돼요. 예, 따로 구해야 돼요. 엄청나죠, 그죠? 근데 만약에 거꾸로 나는 매수가 안 된 상태야. 새로 매수를 할 거야. 추세선으로 매수하면 엄청난 후유증을 마-, 맞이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못 한다 이거야. 돈을 빼놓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앞에 돈을 끼워서 생각을 하라는 뜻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못해요. 근데 이해는 해야 돼요. 자, 매수가 된 상태. 이제 매수가, 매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 예, 그거 보유자는 방금 얘기했고, 자, 매수하려는 사람이 난 추세선으로 매수를 할 거야. 그러면 잘 보세요. 저점이 나오고 그 다음 저점이 나와서 이걸 연결하면 얘가 나오잖아요. 그죠? 얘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생각할 게 뭐라고 했어요, 내가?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 돈을 빼고 생각하면 어, 저기서 매수하면 되겠네라고 생각을 하겠지. 그지? 내가 왜 앞에 가서 돈을 끼워서 생각을 하는지 이해, 이해되실 거야. 그지? 그래서 돈을 끼워서 생각하는 사람과 돈을 빼고 생각하는 사람의 수준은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돈을 끼워서 생각하면은, 잘 생각하면, 난 여기서 들어가야 돼. 돈을 여기서 넣어야 돼. 그러니까 매수라고 해야 돼. 돈을 여기서 넣어야 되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여기서 넣는데 일 번이나 이 번에서는 나는 삼 번에서 돈을 넣어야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얘기가 다르죠? 그럼 돈을 빼고서 얘기해봐요. 야, 일 번하고 이 번 찍고 가니까 여기 삼 번에 찍고 나갔네? 이렇게 얘기를 할 거라고요. 그죠? 맞죠? 여기서 선, 여, 이 선과 이 선을 그니까, 어, 이거 찍고 나갔네? 어, 여기서 매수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겠죠. 무슨 사람들이에요? 돈을 빼고 생각하는 사람. 그러면 돈을 빼고 생각하면, 어, 여기서 매수하면 되겠네? 야, 이걸 어떻게 하면 해보면서 이거 잡아보자. 이렇게 하겠지. 그죠? 돈을 뺀 사람이, 빼고 생각한 사람은, 야, 이거 봐라. 이거, 요 선과 이 선을 있으니까 이, 이어 보니까 이게 이어지네. 그리고 여기서 사면은 이거 갈 수 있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 돈을 빼고 생각하는 사람. 내가 얘기했죠. 삼, 세 번째 강의에 돈을 빼고 생각하면 모든 매매법은 다 맞아 보인다. 근데 돈을 끼워서 생각하면 뭐라 그랬죠? 다른 거야. 그지? 야, 지금 난 돈을 넣어야겠네 라고 생각을 해야 돼. 매수하면 날라간 내가 아니라 돈을 여기서 넣어야겠네? 그렇다면 일 번과 이 번에서 산 사람들은 보다는 난 비싸게 주고 샀다는 얘기네. 그죠? 그거 하나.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두 번째 강의죠. 두 번째 강의. 예. 여기 상승폭과 여기 상승폭과 여기 상승폭은 똑같다 그랬어요. 그죠? 여기는 폭이 더 커, 크지만 밑에서 산 폭은 여기 폭과 동일하다고 있잖아. 동일하다. 그죠? 영상 잠깐 보여드릴까? 아, 이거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급등주 수익이 나오거든요. 요까지만 가도 오십 퍼센트인데, 요까지만 가도, 요렇게만 가도, 얘는 오십 퍼센트 가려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가야지 오십 퍼센트야, 이거. 이게 오십 퍼센트야. 얘는 요게 오십 퍼센트야. 얘하고 얘는 같다. 퍼센트는 같다. 캔들의 기록지는 다르다. 그러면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중수 이상 되려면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어, 되게 중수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볼 땐 중수 아닌 사람이 허다해요. 돈을 빼고 계산하니까. 지금도 보면 그런 현혹돼서 맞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죠? 선을 찍 거보면, 야, 이거 맞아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 안 할 수가 없다고. 어, 이거 맞아 보이는데? 아, 여기서 매수하면 되겠네. 야, 사니까 급등이 됐네. 돈을 빼고 생각한 사람. 돈을 끼워놓고 사는 사람은 뭐야? 여기서 사는 거하고. 어? 돈을 생각한 사람은 이게 이만 오십 원이고, 그죠? 여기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죠? 야, 이게 오천 원이 올랐으면 몇 프로예요? 여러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거예요. 여기와 여기 값은 이십오 퍼센트 차이예요. 이십오 퍼센트 차이. 그죠? 이거 아셔야 돼. 여기서 매수한 사람, 일 번에서 매수한 사람, 이 번에서 매수한 사람, 삼 번에서 매수한 사람, 삼 번에서 산 사람은 일 번의 매수자보다는 이십오 퍼센트를 더 비싸게 주고 산 사람이에요. 그죠? 만약에 신용으로 매수했다면, 예, 여기서, 여기서 산 사람보다 여기서 산 사람은 만약에 일억으로 신용으로 때렸다면 육천만 원, 이, 일억 육천이 된 거예요, 여기서. 어, 먹고 들어가는 거고. 근데 난 그 지금 사는 사람이야. 그냥 그 돈을 빼고 계산하면 어휴, 급등이 됐네. 어, 여기서 사면 되겠네. 이렇게 가고 안단 말이에요. 돈을 끼우면 야, 씨, 여기서 이게 벌써 이십, 이십오 퍼센트 상승된 위치네? 그렇지. 그거 맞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오 퍼센트, 이거 폭이 이십오 퍼센트라고. 어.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거야. 그지? 그래서 내가 이거 강의 있잖아. 이, 이 번 강의하고 삼 번 강의 돈 빼고 매매법을 가지면 안 되는 매매법이 없어요. 근데 돈을 계산해 보면, 야, 이거는 여기서 매수하는 것보다 여기서 매수할 방법을 찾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그죠? 요런 게 다른 거야, 요런 게. 그래서 내가 이 지금 강의 이게 삼 편, 사 편, 오 편, 오 편째인데, 요런 거를 설명해 드린 거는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주식에 대한 생각을 깊게 못 가져가요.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야지 내가 연구를 한 게 정확성을 갖고 나중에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하다 보면 다시 처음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많아요. 예, 주식 독학이 그래. 했다가 끝에 가서 안 돼. 어, 이게 이제 와서 안 되네? 그리고 처음으로 다시 시작해야 돼. 딴 걸로. 어. 그랬더니 이런 오류를 없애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설명드린 일, 이, 삼, 사, 오 번 이런 강의가 매우 밑거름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재미가 없지, 그지? 근데 돈, 돈 끼워놓고 생각해봐. 재미있지. 우리가, 내가 그 앞에 영상 보, 보신 거, 뭐 몇 억 벌고 한 게, 그죠? 그게 이래서 그래요. 이래서. 잠깐, 영상 잠깐만 열어볼게요. 편집하기가 좀 그래서. 소리는 안 나갈게요. 예. 지금 보시는 요런, 요런 수익이 나오는 형태가 이게 이유가 있는 거야. 어? 내가 주장하는 거는 지금 중요해. 지금 방금 추세선 중요하다고. 추세선 매매에서 선을 걷을 때 선에 닿는 데서 이런 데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매수해서 그렇다, 이게야. 지금. 어? 그런 식으로 다 불린 거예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 생초보거든요. 이번. 예. 이 제목이 여러분들 이렇게 해보셨습니까? 제목이. 예? 여러분들 제목이 이렇게 해보셨습니까? 제목이요. 예?
이게. 어. 이 수익이 없다 갑자기 확 생긴 거거든요, 이게. 좀 이렇게 놓을까? 그죠? 여기 가서 보세요, 삼, 삼 편에서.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할, 이렇게 벌을, 벌어 제끼려면, 그 돈을 끼워놓고 생각을 해야 돼. 돈을 끼워놓고. 돈을 안 끼워놓고 생각하면, 어, 여러분들 해온 게 맞다고 착각을 한다니까. 그래서 그러는 거야, 내가. 어. 그죠? 일억 수익이야, 일억. 어, 수익이 하나도 없었잖아. 어, 마이너스였잖아요. 이 차트 몰라요, 이분. 예. 그래서 앞에 이런 강의를 올려드린 거예요. 이걸 갖다 추세선 매매했을 때 돈을 빼고 생각하면 다 맞아 보이지만, 그죠? 여기, 여기 방금 얘기한 대로 똑같은 거예요. 야, 이씨, 요 추세선 여기 저점하고 이거 선 연결지? 그러니까 여, 여기가 부딪혔네. 여기서 매수하면 되겠네? 뿅. 야, 이거 급등주하면 되겠대. 추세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산 사람은 여기 왔을 때는 벌써 이십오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러면 또 신용으로 샀을 거 아니야. 거의 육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 거야. 육십, 육십, 일억, 이 일억 육천 된 거야. 뭐 저, 아까 보신 그 수익이 이런 식으로 불린 거예요. 어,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신용 채워가지고 풀로 채워가지고 들어가서 먹고 들어가서 이렇게 만나면, 이거 실제로 우리 여기서 매도 때린 거예요, 이거. 예, 매도, 이, 저, 제 영상에 있어요. 대박 났어요. 이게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매매법이, 여러분들이 여, 이걸 매매법을 가지려고 그래요? 이걸 가져야지. 뭐 때문에? 돈. 돈을 빼고 생각한 사람과 돈을 끼워놓고 매매법을 구축하는 사람은 이렇게 큰 차이가 있는 거야. 아셨죠? 그래서 이런 게 기반이에요, 기반. 중수에 입문하는 기반. 벌써 이런도 초수들은 여기서 들어가려고 하지만 하수들은 중, 고수 되면 여기서 들어가려고 해. 매수를 여기서 하려고 한다고. 초수들은 자기가 못하니까 그냥 선 그어서 아, 여기 하고 급등 나갔네. 여기서 들어가려고 하겠지. 그지? 이걸 빼고 계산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그 얘기한 거야. 중수에 입문하려면 매매, 모든 매매 기술에 돈을 끼워서 생각을 하면 내가 원하는 것이 다른 방향으로 가요. 그게 맞는 방향이야. 아셨죠? 자, 이렇게 짧게 해서 올리겠습니다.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